네 분 정도 저기 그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차진태 기자님.
네. 말씀하신 거 보면 지금 구딜 샤나 의장이 신학교육을 전혀 받지 않고 사실상 목사가 됐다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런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구딜 샤나 의장의 실체는 정말 심각한데 이런 사람이 의장까지 맡을 수 있는 WEA라는 단체의 정체성을 뭐라고 보시는지가 궁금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이제 신학 문제인데요. 그 짐바브웨에서 그 안수를 주는 그 과정이 있어요. 그게 11쪽에 나와 있습니다. 11쪽. 11페이지에 보면은 어떤 우리 그 이렇게 우리 이제 그 우리 이쪽 우리 신학교에서 교수님 하시다가 지금 짐바브웨에 가신 지가 4년 되셨어요. 대신 그 교수님이 비숍인지 다른 사람한테 물었는지 모르는데 물어봐가지고 어떻게 안수를 받느냐. 미처 제가 파악을 다 못하고 왔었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카톡으로 좀 질의를 했더니 답변이 온 걸 제가 그대로 실어놓은 것이 11쪽에 과 12쪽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안수를 받는가? 4개 조직이 있는데요. 그 아포스틀이라는 이단도 apostolic이라는 게 이게 apostolic입니다. 이게 그 하나는 카톨릭, 또 하나는 개신교 교단인데, 예, 여기 주로 이제 침례교 오순절 교단인데 여기서 오순절 교단이 이제 극오순절을 말합니다. 그 우리 그건 아니고요. 짐바브웨 목사 안수 방법이 세 가지입니다. 교단에서 받는 방법, TMCI라는 것을 받는 것, Pastor for ED 라고 했는데 아마 ED가 아마 EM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분 오타를 하지 않은 이게 대통령 이름이래요. 현재 대통령 이름. 세 번째부터 설명하면 이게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는 단체인데 선거 전에 누구나 10달러를 내면 단순한 인터뷰하고 목사로 부름받았는가를 확인한 후에 목사를 안수 주는 거예요. 예. 돈 10달러 주고 나 목사 안수 받고 싶다면은 이게 목사로 당신 부름 받았냐? 즉 말해서 계시를 받았냐? 은사 받았냐? 그걸 물어보는 거나 받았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알았다, 목사 안수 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쉽게 받는 방법이고, 세 번째부터 먼저 하면은 Pastor for ED인데 ED가 이 나라 대통령 이름인데 아마 EM인 것 같아요. 대통령을 위한 목사라는 이름이고, 여당에 가입만 하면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TMCI 아까 했잖아요. 이게 제일 어렵답니다. 25불을 내야 되는데, 반면에 이제 그 TMCI 안수 받는 것은 가장 어렵고, EFZ에 소속된 교회들이 주로 이 단체에서 안수를 받고, 아까 EFZ 누구예요? 아까 굿일샤나가 이 단체에서 주로 이제 안수를 받는 거. EFZ에서 안수를 주는 단체가 아니고, 여기서 안수 받는 과정은 첫째, 목사 안수 받겠다고 접수를 하면 그 단체에서 그 교회를 방문하여 목사를 시작한 지 담임 목사든 부목사든 뭐 전도사든 이렇게 돼 있네요. 3년 전도사도 있더라고요, 거기에. 3년 이상의 현장 경력이 있으면 pastor 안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아까 그랬잖아요. 내가 자칭 비숍이 아직 apostle이 되는 거는 뭐예요? 개척을 해가지고 성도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있어서 여기 보면은 이제 조사를 받는 거 3년 이상이네요. 여기 보면은 잘 경력이 잘하고 있거나 안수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 안수는 pastor가 되는 거고, 6년 이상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 안수를 안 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쭉 6년 이상을 안수 없이 목회를 한 거예요. 6년 이상 했네 그러면 reverend를 준다. 예. 그 다음에 10년 이상은 비숍 안수도 준다. 근데 10년 이상 됐구나 그러면 비숍으로 안수를 준다. 그런 후에 마치 교단처럼 2개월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보고를 하고, 교인수, 전도수, 개척수를 보고하고, 여기서 첫째가 부르심을 받는 거. 안수 받는 첫째 부르심을 받았냐, 즉 하나님이 음성을 들었냐. 그 신사도 운동 책을 몇 권 읽었어요. 하도 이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신사도 이것 때문에 참 제가 신사도를 그냥 깊이 연구를 안 했다가 상당히 많이 조금 봤는데, 다 보면 거기 보면은 하나님이 음성을 들었다. 전부 다 그래요. 하나님이 하라겠다. 그래서 피터 왕으로 자신조차도 그 결정을 하는데 오래 걸렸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요. 예, 하나님이 뭐 저기 apostle이라고 하라 그러는데 그 받아들일 것이냐 말 것이냐 그런 이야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계시를 받아야 돼요. 이걸 부르심을 받는 거고, 둘째는 현장에서 사역하고 있는지 보는 거고, 그거예요. 그래서 신학교육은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 비숍이라고 하고 목사라고도 하는 사람이 성경도 모르고 신학도 모르는 기가 막힌 현상이 생기는 거네요. 이렇게 이제 그분이 저한테 문자를 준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뒤에 나온 자오자가 있는데 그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시간이 가니까. 그러게 이제 그걸 구대에서 하나가 그걸 하고 있으니 WEA가 도대체 정상적인 이게 지금 복음주의 단체라고 이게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참, 참 그렇습니다. 예.
예. 다음 저기 그 송상원 기자님.
아,
예, 이강훈 기자님.
예, 질문은 저는 사실 짐바브웨에 대해서 좀 아는 지인이 좀 있어가지고
예.
예.
확인을 해본 게 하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웃으면서 야, 뭐 한국에 차라리 나 거기서 지원하면 내가 거기서 목회할게 그랬더니 한국 사람들인데 웃더라고요. 거기 뭐 월급 좋다고 이사 간 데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런 얘기 진짜 들은 적이 있고 그게 얼마 한 달도 안 됐던 얘기 같아요. 우연히 그게 그 상황 때문에. 제가 질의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지금 합동 측에서는 지금 이제 9월 총회를 뭐 기점으로 뭐 되냐 안 되냐 아마 시끄럽다고 그러지만 제가 볼 때면은 여기까지 왔는데 오정현 목사는 뭐 강행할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이거를 서울 총회를 어떤 행동으로 좀 이렇게 막아야 되는 어떤 행동들, 이게 지금 사실 뭐 우리가 이렇게 쓰고 사실 뭐 죄송합니다만 국민일보가 뭐 앞장서서 지금 이거에 대한 문제성을 갖다 보지 않고 지금 하고 같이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떻게 이거를 대처를 해 구체적으로 행동 요령이나 뭐 이런 것들은 어떻게 있으면 좋겠어요? 행동 요령일까요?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한기총 대표회장님께서 <laughs> 사무총장님하고 잘 결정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저희 그 합동 지금 사랑의 교회가 합동총회 소속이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한기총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대대적으로 이렇게 해주신 것에 대단히 지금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그 반대 그 연합회에서 대단히 지난주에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안을 그때 드렸어요. 한기총에서 이렇게 잘하고 하고 계시니까 계속 이렇게 잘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렇게 협력할 것 해드리고, 우리는 그 연합회, 반대 연합회에서는 합동측 내에서 계속 그 홍보를 하는 일들을 지속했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대단히 좋은 생각이다. 예, 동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지난주인가도 무슨 호남협의회인가요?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청란가 직접 중국을 가서 무슨 수련을 하는데 우리 그 맹연한 목사님 따라갔어요. 그래가지고 WEA 가서 강연을 했습니다. 문제점에 대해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고 아주 그냥 뜨거웠답니다. 그리고 어젠가 아니 그 지난주인가 우리 사무총장으로 있는 김용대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이분이 100여 명 모이는 또 그 합동 측 그 모이는 데 가서 가지고 이거 했더니 거기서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 이 일들을 지금 계속 계속 하기로 했습니다. 합동 내에서.
예, 송상원 기자님.
네, 송상원 기자입니다.
예.
그 김호우 교수님께서 이제 발표하신 내용을 보면 세 가지로 이렇게 요약을 하셨잖아요. 그 뭐 대표적인 거면 뭐 종교 다원주의 성향 갖고 있고 구딜 샤나가 그리고 이단성 문제가 있다 이 말씀이잖아요. 근데 그 김호우 교수님이 속한 이 합동교단과는 상반된 그런 신학 같아요. 예, 그렇다면은 WEA 및 구딜 샤나에 대해서 합동교단 이대위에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조사할 수 있도록 그 교수님을 비롯해서 다른 분들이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외부적으로 뭐 연합회 활동 뭐 그렇게 하는 거는 외부적인 거고 교단 내에서 공식적으로 이대위에서 조사할 수 있게 그 절차가 이루어져야 될 걸로 보는데 그렇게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그것은 제가 가서 우리 그 반대연합 우리 회에 회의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것은 계속해서 우리 총회에다가 헌의 또는 청원을 했습니다. 헌의 또는 청원, 감노회에서
그 WEA 대한 것만이죠.
대한 것만 한 거예요.
예.
그 이단성 문제를 안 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좋은 말씀 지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문제는 정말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회의해서 어떻게 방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송경호 기자님. 예.
네, 안녕하세요. 크리스천투데이 송경호 기자입니다. WEA 서울총회 조직위에서는 해명하기를 사도라는 직함 혹은 단어가 아프리카의 문화의 일부다라는 식으로 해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교수님 설명에 따르면 이 해명은 충분하지 않은 것인지 궁금합니다.
예, 그 이야기를 가기 전에 들었습니다. 지금 거기는 뭐 그 문화 거기 원래 그런다. 신사도 관계없다. 뭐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그 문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사도 신학을 다 수용을 해가지고 거기서 가장 대표적인 게 그 EFZ예요. 그 구딜 산하가 소속되어 있는 그 EFZ이 고 신사도 운동을 하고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EFZ 안에 가장 큰 단체, 거기도 각 조그만 단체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장로회에 소속된 사람도 들어있고, 감리회도 그 침례교, 순복음도 일부 들어가 있는 사람도 있답니다. 그 EFZ에. 아까 그 ZCC라고 하는 건전한 교단에 안 들어가 있고, 성향이 신사도 쪽 성향인 거죠. EFZ에 가입을 하려면 EFZ 나름대로 자기들이 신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신학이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아마도 여기서 설명드린, 여기 보면 자오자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신학하고 유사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우리의 신학에 동의하느냐 물어본대요.
동의한 사람들만 EFZ에 받아들입니다. 지금. 그러면 우리의 신학에 동의하냐 그 말은 뭔 말이에요? 우리가 본인들이 대놓고 신사도 운동 얘기를 하지 않지만은 지금 우리가 신사도 운동의 그 신학을 하고 있는 이거를 하고 있는데 이걸 받아들일 것이냐를 묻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가장 큰 EFZ, 즉 굿윌 샤나가 소속되어 있는, 현재도 소속되어 있는 그 EFZ 안에 뭐 장로에 몇 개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단체가 자오자예요. 이게 그 유명한, 거기서 짐바브웨에서는 그 사람 이름을 모르면 안 된다는데 구티예요. 구티. 여기 써놨어요. 제가 구티 처음에 구티 잘 모른다고. 근데 아이고 보니까 대단히 유명한 사람인데 그 자오자를 만든 사람이에요. 이 구티가 만든 자오자의 신학이 있어요. 그 신학에 제가 지금 이게 체크를 해온 것이 있는데 그걸 얼른 읽어드리면 되는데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제가 그 신학을 어떤 사람이 쓴 박사학위 논문, 그걸 정리를 중요한 것만 해놓은 것이 지금 자오자에 관한 건데 여기 내용에 들어가 보면은 전 거기에 다 신사도라는 것이 설명이 돼 있어요. 자오자의 신학이. 그것을 그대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의 그 짐바브웨나 뭐 아프리카의 문화다? 그건 전혀 아닙니다. 그거는 아닙니다.
한 가지만 중요한 걸 여쭤보려고요. 지금 오늘 아까 그 함께 하신 말씀 중에 그 신사도나 그들은 신사도 운동인지 모르고 한다고 했어요.
신사도 운동 이름을 모르고 있죠.
예, 그렇게 하는데 얼마 전에 지금 사랑의 교회에서 아주 현혹스러운 말을 했어요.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오카라 목사가 해서 한국교회를 변화시켰던 제자화, 그거를 국제 제자화라는 말을 썼거든요. 참 그런 하나의 표본을 갖다 제시해가지고 마치 전체가 지금 그걸 받아 쓴 게 마치 거기를 다 지금 바꿔 있는 것처럼 됐는데 하나만 여쭤볼게요. 그렇다면 그 문화라는 게 뭐 그게 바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고 저희는 인지를 하는데 교수님이 볼 때 그 국제 제자와 국제화 그게 가능할까요?
아, 그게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신사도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예.
신사도 운동 중에서 들어가 있는 게 제자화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랑의 제일, 사랑의 교회 말하는 그것이 먹힐 거냐는 거죠.
예.
성경적 제자화가 되겠느냐?
신학.
그것은 잘 모르겠는데요. 왜냐면은 지금
신학도 안 했는데.
아, 사랑의 교회.
짐바브웨에서 하는 그것은 뭐냐면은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은 신학이 지금 사실 짬뽕 되어 있어요.
예.
쇼나라고 하는 그 문화가 있습니다. 그 족 중 두 개의 그 중요한 그 짐바브웨는 족속이 두 개가 있어요. 족이.
예.
그 중에서 대표가 쇼나예요. 쇼나.
예.
이 쇼나라는 족이 그 자기가 갖고 있는 원래 문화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죽은 자의 영혼이 뭐 이렇게 막 연결하고 막 이런 것이 있어요.
접목인가요?
그게 신사도 운동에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그들이 그것하고 기독교가 이렇게 매치를 시켜가지고 혼합시킨 것으로 만들었어요. 다시.
그래서 계시를
예, 예. 그리고 계시받고 하는 것이 혹은 뭐 또 죽은 자가 죽었을 때 여러 가지 여기 써졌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냥 신사도 제자화는 가능하지만 성경적 제자화는 그건 뭐 안 되는 거예요.
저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예.
안 되면
예, 이상으로 저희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사님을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기 우선 그 마무리 기도를 우리 김용도 목사님께서 해주실 텐데 그 전에 광고 한마디 말씀을 드리면 식사는 지하 1층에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난 다음에 바로 사진 촬영을 좀 한컷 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후에 사진 촬영.
아니, 그건 이따가 <laughs> 좀 나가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기도하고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특별한 신학적인 문제를 가지고 우리 사무총장님과 교수님께서 학적으로 정리하고 설명하였습니다. 혼탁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해서 우리가 전진할 수 있도록 은혜 나눠주시고, 또 오늘 여기에 모든 기자들에게도 바른 성경 말씀을 가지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글을 잘 쓸 줄 믿습니다. 오늘의 모든 생애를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WEA의 한국 총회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을 받들어 감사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